아 근데 나는
아직 올려야 돼.
이게
이거 완전 다 이용하는데 내 말에 깔아서 이거를 사서
야, 너 참아.
어.
한 명이 야, 그 좀 신기하다.
아주 그냥 <laughs> 손이 절로 가는데 지금.
선수 살 빠진 것 같다.
저요?
근데 이 정도 풀면 좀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?
맨날 개떡같이 막 아무것도 안 했어.
이 정도 풀매라니 오빠 속으로 생각해줘야지 그런 거는.
아니 뭔가 화장이 이렇게
오랜만에 되게
그런가?
거의 못 봤어.
원래 맨 얼굴로 가 있었지 맨날.
거의 못 봤대. 너무 편한 사이야.
헐.
한잔하자고 안 했어. 웬일로.
기다리고 있었죠.
나는 근데 최대한 진짜 덜 만났는데.
아, 나 불판에 술병 올려놓은 거 처음이야. <laughs> 너무 느낌 좋은데?
종류를 골라야 될 것 같아.
나는 약간
여기 진 마티니 그지?
틀린 거야? 근데 이거만 봤을 때 왜 오래 걸리는지 잘 모르겠어.
그치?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.
쌈이나 이런 거 나가지.
근데 이분 약간 1차에서
커피 들어간 칵테일.
깔루아밀 아닌가? 뭐야?
깔루아, 아, 약간 깔루아 밀크 느낌이야.
이거 뭔지 알아?
오, 이런 애들이 또 있다니까?
아, 우리가 졌어, 우리가 졌어.
야, 저거 늦게 열어주려면 빡세네. 방금 못 봤, 나무?
어, 못 봤어. 아, 밖에 여기 앞에?
어, 어. 켜져 있는 게 빈 데인가 봐. 실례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달려봐요. 아, 뭐야. 돼지인 거 티내지 마.
제주.
이 노래 완전 처음 듣는데?
한 번만 물자. 살짝 물게.
자기 많이 물잖아.
살짝 물게.
약간 그 해소되는 거 있어, 약간.
어, 살짝.
힘드시겠습니다, 형님. <laughs>
뭐
뭐 하는 거야?
타이머를 맞춰. 타이머 3초만 할게. 7초.
물티슈 있어요?
네.
네.
자, 사실.
자기까지 안 썼지?
어.
면이 약간 나오게.
세상에 나올까 이렇게? 이쁘다.
어, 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이거 이렇게 나오네.
모르는 생각하고
어,
너무 예쁘다.
위에다 한 번 더 뿌리자. 이거 한 번 있잖아. 또 뭐야? 다 먹겠대. 그냥 얘 먹어야 되는 건 먹어야 돼. 먹는 거에 고지.